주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의 무게를 느낍니다. 그동안 덮고 있던 분주함이 하나님을 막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비워내야 함을 배웁니다. 무덤 같았던 사망의 권세에 눌린 자아를 주님 앞에 가져가기 위해 마음에 내리운 가지들을 꺾어내듯 치우며 생명의 길을 향해 나아갑니다. 고통스럽지만 주님 주신 기쁨은 커져갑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께 나아가며 엘리야에게 들려주셨던 그 나지막히 부드럽고 강렬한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기 원합니다.